안녕하세요. 동탄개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육일입니다. 아, 오늘은 첫 시작은요, 여러분의 댓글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면서 주시는 댓글 정말 곱씹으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제가 부족하지만 그래도 가-, 저를 좀 믿어주시고 댓글 남겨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좋아요 남겨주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TQQQ 댓글 외에 주위에서 보면 뭐 때리겠다는 공격성 댓글이 오늘 좀 있어서요. 오늘은 좀 심하게 한 건이 올라와서 저희 개인적인 의견 말씀드리고, 어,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작은 채널에 오셔서 댓글까지 남겨주셔서 그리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를 뭐 걱정해 주시는 거 처럼 보이지만 하여튼 감사드립니다. 그래도 댓글을 보이면 꼭 좋아요 누르고 차단하고 있고요. 굳이 그런 감정을 소모하면서 제 채널에 오셔서 댓글 달지 마시고 죄송하지만 안 오셔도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안 오셔도 됩니다. 굳이 감정을 소모하면서 댓글 남기지 마시고, 어, 그런 좀, 어, 좀 공격성 댓글이라 생각하시면 조금 한번 참으시고 그냥 안 오셔도 됩니다. 굳이 제가 거기에 대해서 크게, 어, 오늘 좀, 어, 한, 한, 뭐, 댓글 계속 봤는데, 계속, 계속 보면서 곱씹으면서 봤는데, 아, 이건 좀 아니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 감정이 소모되지 않는 선에선 뭐 최대한 뭐 좋아요 누르고 차단했으니까요. 어, TQQQ 관련 비판을 하신다면 저는 언제나 환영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제가 부족함을 인정하고 열심히 하고 있, 있지만요. 그 외에 공격성 댓글은 죄송하지만 차단합니다. 일 년 육 개월 채널 운영하면서 악성 댓글 워낙 많이 봤습니다. 처음에는 공격적으로 그냥, 어, 댓글을 달겠다는 생각도 했지만 소모성 감정은 저는 최대한 자제하고요. 투자로 성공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그런 감정들은 잠시 내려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저는 계좌가 하락 중이고 물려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감정 소모 다시 한번 자제하고요. 투자에 집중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늘의 영상은, 오늘의 영상 제목은요. 주제는 주식 장기 투자에서 방해되는 행동. 그래서 제가 보이면 피하는 상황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앞에 보여드린 것과 같이 악플입니다. 멘탈을 자극하는 댓글은 죄송하지만 바로 지웁니다. 저는 돈 앞에서 감정이 흔들리면 주식 투자에서도 그런 감정들이 묻어나면서 흔들린다고 생각하고요. 장기 투자를 해야 되겠다는 확신, 장기 투자를 길게 해야 되겠다는 확신을 좀 잃으면서 주가의 출렁임에 저의 기세도 떨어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악성 댓글은 그래서 보이면 죄송하지만 바로 지웁니다.
이 악성 댓글은 제 기준이니까요. 제 채널이니까 제 기준으로 보이면 바로 지웁니다. 그런 모습 여러분께도 장기 투자 하시는 분들한테도 보이기 싫어서 그냥 제가 정리합니다. 그렇다고 댓글을 무시하는 건 아니고요. 댓글을 봐서 여러분들 응답에 어, 차단으로 대응하기 때문에 저는 거기에 대해서 회신한다고 생각합니다. 구독자님 포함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도 돈 앞에서 감정을 줄이셔야지 오랜 기간 투자가 가능합니다. 이거는 뭐 저도 여러 가지 책을 봤지만 여러 가지 이제 투자를 계속 이제 장기 투자하면서 진행하면서 봤지만 오랜 투자를 가, 하기 위해선 주식시장에서 감정, 돈의 앞에서의 감정은 최대한 줄이고 원칙을 지키면서 나아가야 됩니다. 부정적인 댓글, 채널을 계속 보게 되면 마인드가 부정적으로 변하면서 주식이라는 급한 결정을 할 타이밍에 우리는 주식이라는 이 급한 변수 상승이 커질 수도 있고 하락이 더 커질 수도 있습니다. 이 변, 변하는 상황들을 계속 대응하면서 나아가는 그런 투자의 타이밍을 잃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여러분 실수를 하게 되고요. 결국 주식 투자의 실패자로 남으면서 결국 주식 투자, 주식시장에서 떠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식을 보는 그런 인사이트나 마인드, 실력도 중요하지만 이 돈 앞에서 감정을 줄이고 목표를 향해 가시는 분들만이 꼭 대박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런 분들을 더 응원하고 저는 그런 마인드를 갖기 위해 계속 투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피해야 되는 상황, 그리고 제가 피하는 행동. 두 번째는요, 저는 껄무새는 피합니다. 껄무새의 종류는 여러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제가 쭉 나열 해드릴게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껄무새, 주식시장 앞에서의 껄무새입니다. 오늘 샀을걸, 팔았을걸, 십 달러에 TQQQ 올인했을걸, 이십 달러에 올인했을걸, 미국 주식 반토막 났는데 한국 주식으로 갈아탔을걸, 코스닥 삼십오 퍼센트 올랐는데 현, 올해 이천이십삼 년 기준 삼십오 퍼센트나 상승을 보였는데 코스닥 레버리지 샀을걸, 에코프로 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갔는데 보시면 십만 원대에서 많이 횡보를 했죠. 이렇게 보면 아, 내가 이 타이밍에 어, 일 년 전에 에코프로 올인했을걸, 아니면 뭐 육 개월 전에라도 에코프로 올인했을걸, 에코프로 장기 투자했을걸. 오늘 큰 상승을 했는데 오늘 TQQQ가 만약 십 퍼센트, 티큐가 십 퍼센트 상승을 했는데 어제 전세, 전재산 몰빵했을걸. 오늘 하락이 심한데 아, 어제 팔았을걸. 내 옆에 동기는 코인으로 부자 돼서 퇴사한다고 하는데 차를 샀는데 뭐 아파트를 샀는데 나도 코인 했을걸.
고점이지만 또 올라가지 않을까. 아, 추격 매수해서 샀을걸. 저는 어, 여러 TQQQ 채널 포함 다른 이제 구독자님들 하신 그런 이제 댓글들 전부 다 읽으면서요. 모든 껄무새 분들을 다 만나봤지만 모든 껄무새를 다 여러분이 겪으시고 그것을 공감하시고 만약에 여러분이 거기에 동요되신다면 죄송하지만 투자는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비관론을 모두 읽을 수 있는 멘탈을 가지고 있어야지 여러분 주식 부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어, 단타를 통해서 당연히 좋은 수익을 내시는 분들, 꾸준히 수익 내신 분들도 있습니다. 뭐 제가 뭐 자주 보는 창원 개미님도 있고요. 어, 그 외에 단타를 정말 정말 고수처럼 고수 매일매일 진짜 무슨 돈 복사 되는 것처럼 하시는 분들의 영상도 봅니다. 저는 장기 투자를 하겠다는 생각으로 TQQQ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멘탈을, 그럼 이길 수 있는 멘탈을 가지고 있어야지 큰 주식 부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식시장에서 그래야지 성공할 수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여러 가지 투자 방법으로 성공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단타, 장투, 배당주, 레버리지 투자, 선물, 채권, 금 등 여러 가지 투자 방법들이 주식시장에 존재합니다. 그럼 동탄개미는 어떤 투자 방법이든 그래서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하는 방법을 따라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여러분이 갖고 계신 투자 방법, 내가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전략이 뭔지를 가장 빨리 아시고 그것을 실행하셔, 꾸준히 실행하셔야지만 성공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주식에 성공한 투자자들은 시장에 살아남을 수 있는 나만의 전략이 있었습니다. 제가 주위를 보고 봐도 뭐 유튜브를 통해서 그리고 과거에 정말 성공한 투자자들의 모습을 보더라도 그 투자자분들은 나만의 투자 원칙, 뭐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워런 버핏도 뭐 레버리지 범벅으로 투자를 했지만 결국 그 투자 방법을 그대로 고수하면서 나아갔기 때문에 현재 지금 성공한 거라 생각합니다. 나에게 맞는 성공 투자 방법을 여러분 빨리 찾으시고요. 그대로 실행한 소수만이 성공할 수 있는 게 주식시장입니다. 누구 샀다, 누구 팔았다, 누구 살았다, 누구 팔았다, 누구 대박났네, 나도 거기로 따라갈까, 이렇게 하는 순간 여러분 껄무새가 되면서 결국 성공하지 못하고 실패자로 남게 됩니다. 전략, 매수 타이밍, 좋은 종목, 그리고 멘탈, 저는 세 가지가 그래도 많은 주식의 전략들이 있지만 세 가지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TQQQ가 이십 달러, 이십칠 달러에서 내일 시작합니다. 음, 투자 비용을 여러분이 투자를 만약에 월요일부터 시작하신다면 투자 비용을 분배하시고요. 하락 시 대응, 상승 시 대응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니면 내가 이십오 달러, 뭐 아니면 이십 달러 TQQQ가 그렇게 상이 온다 라고 했을 때 매수할 수 있는 기다림을 갖고 있는 것도 매수 타이밍이, 매수 타이밍이고, 그것을 정말 참고 인내하고 기다리신 분들이 투자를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그 타이밍을 노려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좋은 이티에프인지 티큐큐큐가 좋은 이티에프인지, 아니면 나는 세 배는 너무 힘들어 큐엘디를 할 거야 두 배로 가실지, 아니면 나는 큐큐큐큐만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만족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좋은 이티에프인지 계속 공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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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공부하셔서 이 종목에 대한 확신이 생긴 후에, 그러고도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세상의 비관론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멘탈 유지를 계속 하신다면 충분히 주식으로 부자 가능합니다. 저는 티큐큐큐라는 부자가 되는 도구를 그저 사용할 뿐이고요. 제가 다 작은 시드를 통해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레버리지를 일으키기 위해서 티큐큐큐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저, 적은 투자금, 제가 보기엔 현재 지금 금액은 제가 그 노후를 준비하기 위한 투자금으로는 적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의 적은 투자금을 최대한 많이 굴리고 장기 투자할 수 있고 수량을 모아갈 수 있는 종목을 선택하였고요. 그 종목이 티큐큐큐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빠르게 두, 부자 가는 길로 가려고 매일매일 노력하고 있습니다. 동탄개미는 위에 세 가지 원칙으로 계속 나아갑니다. 저는 타이밍을 못 잡기 때문에 앞에 말씀드린 방법의 전략은 분할 매수 전략을 쓰고 있고요. 예수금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계속 이 종목에 대한 확신을 갖기 위해 공부를 하고 있고요. 공부를 하고 있고 멘탈을 계속 유지해 나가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갖고 계신 전략 투자 원칙을 그대로 고수하면서 나아가신다면 여러분이 여러분의 투자 방법을 빨리 찾으시고 그 원칙대로 나아가신다면 결국 부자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내일도 그 멘탈 유지하면서 나아가도록 계속 영상으로 여러분께 함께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언제나 환영합니다. 댓글 여러분 보시면 여러분이 올려주시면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래도 좋아요 눌러드리고 하고 있습니다. 어, 댓글을, 댓글에 답글은 못하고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께 감사하면서 계속 영상에 좀 그 내용들 좀씩 추가하면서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